안녕하세요. 열정100 토익 아톰쌤 유창환입니다. 자, 오늘은요, 여러분들이 흔하게 알고 있는 단어 중에 find 한번 이야기해 보죠. find. 자, find란 단어는 뭔가를 찾다라는 뜻은 여러분 아시죠? 자, 그러면 이 찾다라는 의미가 어떤 문장에서는 또 찾다가 아닙니다. 예를 들면요, I found him handsome. I found him handsome. 무슨 말일까요? 나는 찾았다? 그를 잘생긴? 말 됩니까? 느낌이 안 오죠? 이게 무슨 말일까요? 자, find는 여러분이 알고 있는 찾다라는 뜻은 맞아요. 근데 이 찾다라는 의미가 문맥에 또는 문장 구조상에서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토익 공부하시잖아요. 자, find란 단어는 일단 토익 시험에 나올 때 보면요, 이게 5형식 패턴에서 굉장히 자주 쓰입니다. 진짜로 문제를 풀 때 이게 문법 문제 안에서 find란 단어가 보이잖아요. 그러면 자, 주어, 동사, 그 뒤에 목적어가 나오고 뒤에 형용사라는 이 패턴이 나올 겁니다. 그럼 방금 전에 말했던 이 문장 구조를 보면 I found him handsome 했을 때 이게 지금 여러분이 알고 있는 찾다라는 의미로 해석을 하다 보니까 이게 뭔가 말이 좀 어색하게 느껴지는 거잖아요. 그럼 어떻게 잡아야 될까요? 그렇습니다. 자, 보세요. 우리는 이걸 찾다라고 생각하지만 또 사전에 보면 찾다, 발견하다 나와 있습니다. 근데 또 사전에 보면은 다른 의미가 나와 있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냥 단도직입적으로 사전에 이런 뜻이 있으니까 이런 뜻으로 외워야지 라고 생각하고 그냥 무작정 외웁니다. 자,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뭔가를 찾을 때는요, 뭔가 물리적으로 뭔가 물건을 찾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죠? 찾았다. 근데 그때 find가 있지만 이 find라는 단어가 이런 거 있죠. 내가 이 문제를 풀어보니까 이 문제가 어려운 게 아니었어. 이 문제는 쉽구나 하고 라는 그 사실을 찾았습니다. 그러면 그 쉽다라는 사실을 내가 찾게 됐다는 건 뭐예요? 그 사실을 내가 알게 된 거잖아요. 그래서요, 이 find란 단어가 그냥 동작의 느낌일 때는 찾다, 발견하다가 맞지만 이게 다른 어떤 생각의 개념, 관념적인 개념으로 생각한다면 이게 뭔가 생각하다, 알다, 뭔가 깨닫게 되는 그런 느낌이 되는 거예요. 이해되십니까? 단순한 찾다에서, 그쵸, 어떠하다는 사실을 내가 찾게 된 건 알게 된 거고 그렇게 생각하다는 뜻이 된다는 겁니다. 자, 한번 따라해 보실래요? 깨알 생각. 제가 깨알 같은 팁을 드렸습니다. 깨알 생각. 뭐예요? 뭔가라고 깨닫고 알게 되고 그렇게 생각하게 되는 걸 말합니다. 그렇다면 I found him handsome. I found, 나는 생각했다. 나는 깨달았다.
Him handsome. 뭐예요? 그 사람을 어떻다고? 그렇죠. 핸섬하다는 것을 깨닫게 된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게 된 거고 알게 되는 것 말합니다. 그래서 I found him handsome. 그러면 그 사람이 잘생겼다고 생각해. 이런 쉬운 느낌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find 동사 뒤에 명사 나오고 뒤에 형용사가 나와가지고 그 패턴 안에서는 이게 이 뜻이 된다는 거 여러분이 먼저 기억하고 문장 들어가시면 이게 문법 문제 안에서도 그래, find 뒤에는 명사가 나오고 그 뒤에는 형용사가 나오겠다. 이 패턴을 알고 가기 때문에 문제는 1초짜리 문제가 되는 거고, 그게 해석을 할 때는 또 뭐예요? 그렇죠. 독해 실력까지 덩달아서 올라간다는 겁니다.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거죠. 그 단어를 외울 때는 내가 풀었던 문제, 내가 봤던 그 문장 안에 있는 내용들을 정확하게 해석을 해가지고 이 문맥에서는 이 뜻이다 라고 생각한다면 굳이 문법에서 뭐 오형식이네 몇 형식이네 이런 말 하지 않아도 여러분 스스로가 이런 문장 구조에서는 이게 이 뜻이 된다는 걸 자연스럽게 느끼게 되는 그 순간이 올 겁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사실 공부할 때는 어느 정도 문장 구조를 보는 눈은 필요하다는 거죠. 그게 기초 기본적인 문법의 필요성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문법을 공부하는 이유가 뭐였죠? 그렇죠. 정확한 의사소통을 위해서 공부하는 겁니다. 그래서 최소한 여러분들께서 영어 문장은 이렇게 쓰이는구나, 원어민들은 이렇게 쓰이는구나 라는 걸 어느 정도 받아들이시고 토익 문제를 접하시면 이게 어느 정도 패턴이 잡히기 때문에 토익 문제는 그때부터 이제 스킬 적용이 가능해서 여러분들이 빠른 시일 내에 본인이 원하는 목표를 달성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힘내시고요. 지금부터라도 그렇게 제가 제시하는 방법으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